롯데칠성 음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칠성 음료를 모르시는 분은 뭐 없을 겁니다. 워낙 우리 생활 속에 오랜 기간 자리 잡았던 업체인데 이 업체가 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굉장히 뭐 저평가를 넘어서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롯데칠성은 이제 말 그대로 음료 업체인데요. 이 업체와 경쟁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업체는 국내에 없는데 그래도 어 주류 부문에서 경쟁 관계, 그러니까 사업 구조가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업체가 하이트진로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말 현재 하이트진로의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칠백사억 원입니다. 그런데 롯데칠성의 시가총액은 칠천오백십사억 원, 하이트진로의 삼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과연 이 정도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에, 매출에 있어서는 두 업체를 뭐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롯데칠성은 국내 에, 음료뿐만 아니라 식료를 다 포함해 봐도 에, 이천십구 년 기준입니다만은 생산액 기준으로는 국내 일 위의 업체이고 판매액 기준으로는 에, 국내 이 위의 업체입니다. 생산액 일 위, 국내 판매액 이 위 업체이고 수출의 경우도 이천십구 년에 일억 천육백오십일만 달러를 기록할 정도로 높은 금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이트진로는 롯데칠성에 비해서 생산액은 뭐 절반이 조금 넘는 수준, 그다음에 판매액도 롯데칠성보다는 높지 않고 수출의 경우에 하이트진로의 수출 규모는 오천칠백만 달러로 롯데칠성의 절반 수준도 미치지 못합니다. 두 업체를 뭐 지금 뭐 본의 아니게 비교를 하게 되는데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는 롯데칠성이 이 점 팔칠 퍼센트, 하이트진로가 일 점 구칠 퍼센트, 그리고 지분율을 보면은 국민연금 지분율은 롯데칠성이 구 점 삼육 퍼센트, 예, 하이트진로가 구 점 육칠 퍼센트 거의 유사하고, 외국인 지분율은 롯데칠성이 십팔 점 육팔 퍼센트인데 하이트진로가 십 점 이육 퍼센트, 외국인 지분율 역시 롯데칠성이 팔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 매출액 증가율은 롯데칠성이 십칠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사 점 구 퍼센트인데 반해서 하이트진로는 매출액 증가율이 팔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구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수익성은 하이트진로가 조금 높습니다만은 외형의 증가라든가 배당 수익률, 그다음에 뭐 외국인이나 국민연금의 지분율 이런 경우는 롯데칠성이 높습니다. 롯데칠성과 하이트진로의 주가 비교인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한 오월까지는 두 업체의 주가가 비슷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하이트진로가 상승, 롯데칠성이 하락, 이 양상을 보였는데, 어, 공교롭게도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일어났었는데, 이게 엉뚱하게 롯데칠성이 그 타겟이 되는 바람에 롯데칠성의 주가도 하락하는, 예, 그러한, 예, 롯데칠성 입장에서 보면은 좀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습니다. 반일 감정은 뭐 반일 감정대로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롯데칠성, 롯데칠성이 너무 좀 그야말로 피해를 봤다. 직접적인 영향을 봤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은 업체가, 예, 그 반일 감정의 타겟이 되면서, 예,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주-, 주가만 하락한 게 아니라 실제 실적도, 어, 많이 안 좋아졌죠. 지금 롯데칠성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음료와 주류인데 두 사업 모두, 예, 전년 동기에 비해서, 예, 매출과 이익이 감소하는, 예, 그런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주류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매출 감소율이 이십팔 퍼센트나 되고요. 영업이익은 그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도 적자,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도 예, 적자, 적자의 규모가 더 늘어난 그런 양상이고요. 음료 사업의 경우는 매출의 감소율은 삼 점 칠 퍼센트, 주류보다는 좀 적었고, 예, 다만 영업이익도, 예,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그래도 주류에서는 예, 흑자가 나는 그런, 예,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의 사업 부문 중에 가장 비중이 높은 사업은 탄산 부문입니다. 그러니까 펩시콜라, 칠성사이다 이런 탄산 부문의 매출이 삼천이백억 원으로 가장 높고, 주류 부문은 소주가 천백팔십삼억 원, 그러니까 맥주가 삼백이십육억 원에 불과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롯데칠성의 주류 사업 부문은 그 특히 그 뭐 아사히 맥, 아사히 음료와 그 제휴했던 맥주 사업 같은 부분의 매출은 삼백이십육억이기 때문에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그 낮은 업체. 그래서 지금 실적은 주가도 그렇고 가장 안 좋은 상황인데, 지금 시점에서 저는 역설적으로 롯데칠성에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거의 이제 바닥에 이른, 그리고 바닥에서 조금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트렌드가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기별 실적을 보면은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매출이 사천구백사억 원으로 에, 가장 낮-, 낮았는데 이 분기에는 오천칠백이십이억 원으로 에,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고, 영업이익 역시 칠십사억에서 이백칠십삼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십삼억 원이던 순이익도 이 분기에는 백오십일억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롯데칠성이 어쨌거나 국내 일 위의 음료 업체, 그리고 주력 사업인 탄산 부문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예년 수준의 실적을 나타내고 있는, 다만, 다만 주류 사업 부문에서는 약세를 뭐 면치 못하고 있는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롯데칠성의 주가가 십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의 주가 수준은 지난 이천십일 년 수준, 거의 뭐 십 년 전 수준과 유사하고, 과거에 그 삼월 달이죠. 제가 롯데칠성의 사업 부문 중에 뭐 주스라던가 이런 부분은 좀 정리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언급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어, 그런 제반 악재를 이제 거의 다 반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일 분기까지 악화되었던 실적이 이 분기에 다소나마 개선이 되었고, 롯데칠성의 경우에도 에, 작년 말 수준의 배당이 유지가 된다면 배당 수익률이 이 점 팔칠 퍼센트, 예, 낮지 않은, 예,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예, 너무나, 예, 악재 투성이인, 예, 그런 것이 투자자로부터의, 예, 매력을 끌지 못하는, 예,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적어도 이 업체가 오랜 기간 우리 생활 속에 있었고, 앞으로도 이 업체의 비중이, 예, 감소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워낙에 국내에서, 예, 절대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매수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예, 높다, 이렇게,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